안녕하세요. 건담홀릭의 아인스입니다. 오늘 준비한 동영상 리뷰는 프레임 암즈 걸 시리즈의 스틸렛을 준비해왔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게 해당 제품의 모습이고요. 오늘도 본 리뷰에 앞서서 먼저 평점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의 평점은 10점 만점에 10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쉬운 요소가 조금 있긴 합니다. 완벽하다고 말하기에는 조금 아쉬운 부분들이 있긴 하지만 그에 못지않은 우수한 장점들, 호환성이라든지 조형면에서라든지 여러가지 부분에서 아주 뛰어나게 잘 나온 제품이기 때문에 10점 만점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제품 정보를 보도록 하죠. 발매는 2015년 10월, 가격은 4,800엔. 특이사항으로서 얼굴 표정은 총 4종류가 부속이 되어 있고요. 이미지 일러스트를 재현할 수 있는 왼팔과 왼쪽 다리가 별도로도 부속이 되어 있습니다. 허리, 엉덩이, 종아리 등에 배치된 3mm 조인트로 MSG 시리즈 아니면 프레임 암즈 시리즈의 무장을 병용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 프레임 암즈걸 스틸렛에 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고토부키야에서 나온 이 오리지널 메카닉 시리즈인 이 프레임 암즈 시리즈에서 SA-16 이 스틸렛의 여성화 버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 프레임 암즈 걸 스틸렛 자체에 대한 또 다른 별도의 소개가 없었기 때문에 간단하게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개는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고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스틸렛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외형부터 이제 살펴보도록 하죠. 고토부키야에서 발매되었던 이 프레임 암즈 시리즈의 스틸렛을 이용을 해서 여성화 형태로 나온 제품입니다. 상당히 이제 이 긴 트윈테일 헤어스타일을 가지고 있는 여성 캐릭터의 모습으로 이렇게 조형이 잡혀져 있는데요. 프레임 암즈 스틸렛과 마찬가지로 이 어깨 부분이나 다리 부분에는 이 비행기의 날개 형상을 하고 있는 이러한 파츠들이 달려 있는 것들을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겠고요. 또 등 쪽에는 비행기 제트 엔진 형상 하고 있는 이러한 파츠도 이런 식으로 조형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원 기체 스틸렛, 비행기의 모습을 가지고 있었던 이 스틸렛의 여러가지 형태들을 계승한 이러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소체가 이제 여성 캐릭터의 이러한 기계적인 형태를 하고 있는 이 장갑들을 씌우고 있는 이러한 형태에서 건담 쪽에 이제 건담 걸이나 아머걸 프로젝트 막 이러한 쪽의 제품을 연상시키는 이러한 모습들을 하고 있습니다. 얼굴 쪽은 이 고토부키야답게 별도의 도색된 파츠를 사용을 해서 아주 깔끔하게 얼굴이 조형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머리 뒷부분에 이제 길게 조형이 되어 있는 이 twin tail, 이쪽도 이제 어느 정도 움직일 수 있도록 되어 있어서 이런 식으로 머리카락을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러한 식으로 잘 되어 있는 것도 볼 수가 있겠고요. 전체적인 이제 이 프로포션이나 살펴보면 좀 늘씬한 미형 캐릭터의 이러한 형태를 또 취하고 있고, 다리 부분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비행기 날개 외에도 요 랜딩 기어의 형상을 하고 있는 뒤꿈치 형태, 이러한 구조도 이렇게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에 살짝 아무리 봐도 노림수라고밖에 생각되지 않는, 너무나도 짧아 보이는 이 스커트 조형. <laughs> 여성 캐릭터에다가 이러한 짧은 스커트 조형은 아무리 봐도 노림수라고밖에 <laughs> 보이지 않는 이러한 조형까지 해서 전반적으로 이런 식으로 외형들을 쭉 살펴봤습니다. 무장은 프레임 암즈 이 스틸렛에 들어있던 무장과 동일하게 무장 자체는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손에 장비할 수 있는 Gatling입니다. 간단하게 이렇게 회색깔 파츠로 조형이 잡혀 있는 것들 볼 수가 있겠고요. 생각보다도 디테일은 또 신경을 많이 쓴, 이러한 조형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Gatling 이 총구 부분은 돌릴 수도 있고요. 회전이 가능하게끔 조형이 이렇게 되어 있고, 요 손잡이를 이용을 해서 장비를 시킬 수가 있는 Gatling 부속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제 핸드 미사일, 밑쪽에 있는 요 조인트를 스틸렛에 있는 요 팔 홈에 맞춰서 끼우는 것으로 장비에서 사용할 수 있는 미사일 두 발이 장전되어 있는 핸드 미사일 파츠가 이렇게 부속이 되어 있고요. 이 외에도 이제 또 별도 무장으로서 일본도가 부속이 되어 있습니다. 형태는 이제 두 종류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하나는 이제 일반적으로 칼 뽑혀 있는 이렇게 전형적인 일본도 형태, 길이와 긴 것과 짧은 것 두 종류가 부속이 되어 있고요. 요것에 이제 칼집을 씌워 놓은 형태의 이런 식으로 칼집이 씌워져 있는 형태의 일본도 파츠가 또 이것도 긴 것과 짧은 것 각각 하나씩 이렇게 부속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일본도를 달고 사용할 수 있는 또 별도의 또 조인트 파츠도 부속이 되어 있고요. 조인트 파츠는 총 두 종류가 또 부속이 되어 있어서 자, 이렇게 두 자루를 동시에 수납할 수 있는 이러한 형태와 한 자루만 수납할 수 있는 형태가 또 부속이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형태로 부속이 되어 있고요. 조인트가 있기 때문에 스틸렛에 이렇게 끼워줄 수가 있을 것 같은데, 매뉴얼상에서도 이 파츠에 대한 소개, 이렇게 사용하는 방식에 대해서는 안내가 나와 있지만 정작 스틸렛 어디에다가 결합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안내가 나와 있지 않습니다. 조인트상 뭐 팔뚝이나 뭐 다른 곳에 호환이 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매뉴얼상에는 그냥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다 라고만 안내가 나와 있는 이러한 파츠가 부속이 되어 있습니다. 가동률을 보도록 하죠. 네, 인간형 모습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가동률 과연 얼마나 잘 움직일 것인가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 우선 어깨 부분부터 살펴보면은 일단 어깨 관절은 뭐 기본적으로 이렇게 방향을 조금 밖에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어깨를 앞쪽으로 이렇게 밀어낸다거나 그러한 가동은 좀 어렵고요. 대신 뭐 위아래로 이런 식으로 간단한 어깨 조작이 가능한 이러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팔꿈치 같은 경우에는 굽혀보면 이제 90도를 좀 넘기는 이러한 팔꿈치 가동률을 보유하고 있고요. 다음으로 이제 허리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이게 좀 뻣뻣하게 잘 안 움직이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좀 들었었는데, 의외로 움직여보면 상반신 흉부 부분 쪽으로 해서 이렇게 잘 돌아가게끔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고관절 부분. 이 고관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리, 요 스커트 파츠가 좀 제약이 걸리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이 스커트 파츠는 또 개별적으로 또 가동이 되게끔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동에 도움을 주고는 있지만 실제적으로 다리 이 장갑 부분과 다리 자체 관절 부분의 이 형태로 인해서 실질적으로 많이 움직이는 거는 조금 어려운, 이러한 구조로 되어 있고요. 다음으로 이제 무릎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굽히는 이러한 형태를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발목. 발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좌우로 가동폭이 생각보다 잘 돌아갑니다. 다만 이제 뒤꿈치 부분은 이제 별도로 되어 있고 앞꿈치 부분만 이렇게 또 따로 이렇게 각도를 틀 수 있게끔 구조가 되어 있고요. 뒤꿈치의 이 랜딩 기어 같은 형태는 또 좌우로 또 조절이 가능하고, 앞쪽으로 굽히는 건 어렵지만 이제 뒤로 이렇게 내리는 거는 또 가동이 가능한 이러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이제 고관절 부분 그리고 약간의 이제 어깨 쪽, 이런 부분들을 제외하면은 그닥 나쁘지 않은 무난한 가동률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특징 기믹, 그냥 부속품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부속품으로서 여러가지 포즈를 위해서 필요한 다양한 손들이 부속이 되어 있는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지금 손에 끼고 있는 편손 한 세트와 무장을 잡는 데 사용할 수 있는 이러한 손 좌우 한 세트 부속이 되어 있고요. 다른 형태의 이제 편손 한 세트, 주먹 쥔 손 한 세트, 뭔가 가리키는 데 어울릴 것 같은 이러한 편손 또 한 세트, 이렇게 해서 지금 끼고 있는 손까지 포함하면 총 10개, 5세트의 손이 부속이 되어 있습니다. 이걸 사용해서 여러가지 포즈 때 활용을 할 수가 있겠고요. 또 표정을 이제 바꾸기 위한 얼굴 표정 파츠가 기본 얼굴, 요 얼굴 표정 외에 총 3가지가 더 부속이 되어 있습니다. 총 4개의 얼굴 파츠를 활용할 수가 있고요. 약간 이제 오른쪽을 보면서 미소 짓는 듯한 얼굴 하나, 시선이 이제 왼쪽으로 가면서 있는 표정 하나, 그리고 정면을 보고 미소 짓는 듯한 이러한 표정 하나.
이렇게 해서 기본 얼굴까지 총 4개의 얼굴 파츠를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얼굴 파츠 요 표정 교체를 하실 경우에는 고토부키에서 나왔던 이제 호이호이상이나 다른 제품들과 같은 형태로 요 앞머리 파츠를 분리를 해주시고 얼굴 파츠 부분만 교체를 해서 다시 재조립을 하는 방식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앞머리 떼놓으면 이렇게 얼굴 파츠가 나오게 되고요. 이렇게 얼굴 파츠를 빼낸 자리에 교체할 얼굴 파츠를 끼우고 다시 재조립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재조립을 해주시면 얼굴 표정을 바꾼 것으로 이렇게 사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바뀐 얼굴 표정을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해주실 수가 있겠고요. 세울 때 도움을 주는 스탠드 파츠가 이렇게 또 부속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스탠드 파츠만 따로 이렇게 살펴보면은 회색깔로 되어 있고 봉이 세워져 있는, 볼 조인트로 고정이 되어 있는 이러한 조인트가 달려있는 스탠드입니다. 높이 조절이나 이게 조금 솔직히 어렵고요. 왜냐하면 고정되는 지점이 여기로 한정이 되기 때문에 높이 조절이나 이게 좀 살짝 까다로운, 그리고 최대치로 올리려고 해도 봉 길이에 제한이 있는 이러한 봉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끼우실 때는 스틸렛 엉덩이 쪽에 있는 조인트를 결합을 하시는 것으로, 끼워주는 것으로 연결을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겠고요. 자, 이런 식으로 세우는 데 도움을 주는 스탠드도 부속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이미지 일러스트를 재현하기 위한 별도의 팔다리가 부속이 되어 있는데요. 이게 무슨 소리냐? <laughs> 지금 스틸렛의 매뉴얼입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좌우가 비대칭으로 그려져 있죠. 예. 오른팔과 왼팔, 오른쪽 다리와 왼쪽 다리의 모습이 다르죠. 예, 요 일러스트의 모습을 재현하기 위한 별도의 또 팔다리 파츠가 부속이 되어 있습니다. 자, 예. 다리 파츠가 있고요. 교체를 위한 또 별도의 팔 파츠 이렇게 부속이 되어 있습니다. 간단하게 이제 팔다리를 교체해 주는 것으로 이제 저 일러스트의 형상을 또 재현을 할 수 있게끔 신경을 쓴 모습들 보여주고 있고요. 또 여기에 도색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얼굴의 여러 가지 표정들, 눈 방향들 이렇게 또 도색 파츠가 부속이 되어 있고, 다른 데 별도로 사용할 수 있는 다른 도색하시는 분들을 위한 별도의 또 습식 데칼이 부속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네, 요거 지금 이 스틸렛이 항상 이 주목받은 프레임 암즈 걸 시리즈 주목받는 이유 중에 하나인 속옷 디자인을 위한, 이미 요 습식 데칼도 이렇게 부속이 되어 있으니, 취향에 따라 알아서 선택해서 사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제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신들이 만든 프레임 암즈 시리즈를 이용해서 나온 이 프레임 암즈 걸 피규어 회사다운 이 깔끔한 얼굴 조형이 인상적이고요. 크게 어색하지 않을 정도로 생각보다 여성화를 참 잘 시킨 모습을 보여줍니다. 교체 가능한 얼굴 표정이 총 4개나 부속이 되어 있고 스틸렛이 사용했던 것과 동일한 무장과 그 외에 일본도까지 챙겨주는 등 부속품 면에서도 신경을 많이 쓴 모습입니다. 특히 이제 이미지 일러스트의 모습을 재현할 수 있도록 별도의 팔과 다리 파츠를 챙겨주는 등 정말 팬 서비스가 강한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솔직히 좀 너무나 이 짧은 스커트 조형으로 인해서 좀 민망하게 보일 수도 있겠지만, 또 하지만 이 습식 데칼을 또 생각해보면 애초에 노리고 나온 상품이라는 것도 고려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프로포션이나 디테일, 또 도색 파츠 여러가지 부분에서 참 고토부키야다운 제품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자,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 주에도 또 다른 제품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GundamHolic 채널 많은 구독 부탁드리겠고요. 다음 주에 다시 뵙도록 하죠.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일어나요 나의 그대여, 홀릭 구독해봐요. 누구보다 더 잘하고 있잖아. 홀릭 항상 너와 함께한다는 걸.